자, 이것도 해볼게요. C 언어에 있는 기본 변수 타입의 크기를 출력하는 거예요. 다 아시죠, 이거? 그죠? 제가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렸어요, 얘는. 얘 몇 바이트? 1바이트. 뭐, 얘 2바이트, 4바이트, 8바이트, 4바이트, 8바이트로 외워달라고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어디 갔어? 여기 있어요. 여기 자료형 여기 보시면 있는데 얘는 long은 8로. 그래서 보시면은 printf size of char라고 합시다. 이렇게. 그리고 size of character 라고 하면은 1이 나와요. 그죠? 1바이트라서 나오는 거겠죠? 근데 이게 안 될 때도 있을 거예요. 아마 LU였나? 네. 다른 tool 가면은 이렇게 써야 될 수도 있어요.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얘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표현법이기 때문에 그때그때 tool에 맞춰서 쓰면 되는데 얘는 아마 최신 tool이라 그냥 이렇게만 써도 될 거예요. 이렇게요. size of character는 1바이트다. 이렇게 해도 되고 또는 이 변수명을 써도 되겠죠. 여기서의 C는 얘를 말하는 거니까. 그래서 나머지도 좀 다 해볼게요. 2, 3, 4, 5, 6. size of short. 그래. int long 그리고 float double. 그리고 이 녀석은 변수명으로 합시다. L F D 이렇게. 그죠? 1, 2, 4, 8, 4, 8 나오잖아요. long은 8이에요. Size of로 다 알아볼 수가 있어요. 이 녀석이 실제로 몇 바이트인지. 그죠? 그 표에 정리되어 있는 게 얘랑 좀 다르다고 해서 이거 틀렸다고 하시면 안 돼요. 얘도 맞는 건데 지금 우리 상황에서는 이게 좀 더 맞는 거예요. 1, 2, 4, 8, 4, 8 이렇게 타입을 직접 써도 되는 겁니다. int long 그리고 float double로 해도 똑같이 나와요. 그죠? 이건 아셔야 돼요. 지금 이렇게 결과를 얻었는데 정수 계열이 있고 실수 계열이 있잖아요. 정수 계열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예요? 여기 있죠. 캐릭터부터 long까지. 실수 계열은 float이랑 float 뭐 F랑 double T 뭐 이렇게 있는데 얘랑 얘랑은 무슨 차이예요, 그러면? 일단 애초에 크기부터 차이가 좀 나고요. 맞죠? 뭐 좀 더 설명을 드리면 얘네들은 정밀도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원주율 있죠? 3.141592 뭐 이런 식으로 뭐 무한소수 같은 거. 진짜 간단히만 설명드리면은 float은 여기까지밖에 저장을 못한다며. 왜냐면 크기가 작으니까. 더블은 여기까지 저장 가능하다는 거죠. 만약에 이 수로 뭔가 계산을 해야 된다 라면은 얘가 좀 더 정확하겠죠. 더 밑에 있는 소수까지 이용해서 계산을 할 거니까. 그죠? 좀 더 많이 저장되어 있는 이 뒤에 만약 뭐가 더 이렇게 많다면 여기까지밖에 모르는 F나 F랑 여기까지 다 아는 D랑 그 이제 결과값을 갖고 놓고 보자면은 얘가 좀 더 정밀하게 나온다는 거죠. 요것만 아시면 됩니다, 우선은.